아니 말이야 방구야. 여러분들의 가족의 꿈과 미래의 성공적인 보험 길라잡이 박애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혈관질환에 대해 저격해 보겠는데요. 혈관질환은 크게 뇌 쪽과 심장 쪽으로 나눠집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갖고 계신 보험들 지금 당장 꺼내보세요. Right now! 자, 뇌 쪽의 혈관질환에 대해서 살펴보면 막혀서 터져야 받는 뇌출혈 진단비가 있고요. 그 전에 막혀서 진단받는 뇌졸중 진단비, 뇌경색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얼마 전부터 우리 남편이 두통을 호소해요. 자꾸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봐야 되나 그러고 있어요. 건강검진할 때도 그 고지혈증 수치가 조금, 조금 높게 나왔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엠알아이를 찍었더니 혈관이 볼록 튀어나와 있거나 꽈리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요럴 때 받는 게 바로 뇌혈관 질환 진단비입니다. 심장 쪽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욱! 하고 쓰러져야 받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가 있고요. 내가 사랑을 하지 않음에도 가슴이 두근거려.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검사를 했더니 협심증 코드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내 보험은 어디까지 가입되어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씨아이 보험, 혹시 씨아이 보험 갖고 계십니까? 이 씨아이는 중대한 질환이란 뜻인데요. 중대한 질환 이 씨아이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받는 게 아니라 이십오 퍼센트 이상 신경적 후유 장애가 남아야지만 받을 수 있는 보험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내가 가입돼 있는 보험 꼭 한번 점검하셔야 되는데, 제가 모 병원에서 보험 청구 대행을 오랫동안 좀 하고 있는데 작년 겨울에 였을 거예요. 아마 일월쯤 오십 대 남성분이 내려오셨어요. 증권 딱 두 개 갖고 내려오셨거든요. 실비고 수술비고 뭐 아무것도 없으시고 진단비, 손해보험 쪽에 암, 뇌출혈, 급성심근경색 이 세 가지로 진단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삼천만 원 진단비 있는 손해보험 쪽의 보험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씨아이 보험 하나 이렇게 갖고 있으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내려오시기 전에 뭘 하셨겠어요? 보험사에 문의를 당연히 해보셨겠죠. 네, 간호사한테 내가 어떤 질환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지 물어보셨대요. 보험회사에서 코드를 정확히 알아오라고 하셨나 봐요. 그런데 뭐 진단을 받은 건, 의사한테 진단서를 받은 건 아니고요. 간호사한테 물어봤더니 아이 이십 협심증으로 이렇게 메모를 해주셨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보험사에 문의했더니 아이 이십 협심증은 손해보험이고 가입돼 있는 손해보험, 생명보험 다 지급될 게 없다고 하셨나 봐요. 의사한테 가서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라고 하셨어요. 검사, 제가 보기에는 검사 결과상 급성심근경색으로 진단받기에도 충분한 수치들이 근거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행히 한 다섯 시간 지났나? 오후에 내려오셨더라고요. 다행히 아이 이십일로 진단서를 받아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손해보험 쪽에 삼천만 원 진단비는 청구해서 받아드렸고요. 고객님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어쨌든 간에 후유장도 남지 않았고 예후가 너무 좋은 터라 본인은 행복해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점검하셔야 돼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암보다 더 무섭고 중요한 게 바로 이 혈관질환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유병자 시장이 워낙 넓어졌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도 이 유병자들 고혈압이 있건 당뇨가 있건 고지혈이 있건 이렇게 만성질환 있는 분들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뇌혈관 진단, 진단비도 가입이 가능하니까 가까운 전문가에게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내가 가입돼 있는 보험이 뇌출혈로 가입돼 있느냐, 뇌졸중으로 가입돼 있느냐, 뇌혈관 질환까지 가입이 되어 있느냐. 자, 심장 쪽은 급성심근경색으로 가입되어 있느냐, 협심증을 포함한 허혈성 심장 진단비로 가입이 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의 성공적인 보험 길라잡이 같이 고민하는 박애란이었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